내돈내산 명품 선글라스 리뷰! 오늘은 여름 필수템 선글라스!
음.
선글라스는 명품이지 라고 생각하고 백화점에 가서 삽니다. 근데 야, 요게 써보니까 달라 달라. 내 생각과 많이 달라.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이건 왜 안 어울리고 이거는 뭐가 불편하고 이렇게 좀 장단점 위주로 잘산템, 후회템 다 알려드릴게요.
음흠.
첫 번째는 바로 FENDI예요. 너무 예쁘죠? 디테일 장난 아니에요. 일단 쓰면 화려 그 잡채.
음. 좀 옛날 스타일 같나?
무슨 소리예요? 최신형인데. <laughs> 이거 다른 백화점에 팔지도 않아.
어머, 어머, 어머.
압구정 현대 가서 겨우 구했어.
그 옛날 배우가 쓰던 그런.
내 말이.
아, 그래요?
그래서 그게 단점이야.
아. 어.
저는 사실 이것 때문에 샀거든요.
네네네.
이 옆에가 좀 화려한 거에 제가 어느 날 꽂혔어요. 좀 카리스마 있어 보이고 싶다. 선글라스 하나만 딱 껴도 너무 화려해서 너무 예쁜 거야. 그날 우리 민준이랑 우리 안서방이랑 다 갔는데 알지? 남자들한테는 절대 물어보지 말아요. 빨리 이 쇼핑을 끝내고 싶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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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뻐 예뻐. 민준아 어때? 어때 어때? 어, 예뻐. 나 이걸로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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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민준아 봐봐, 어때 엄마? 이거 어울려? 아니면 아까 그게 어울려? 확실해 이게 어울려? 그래서 샀는데 FENDI 매장에 계신 언니들도 어, 너무 잘 어울리세요 고객님. 고객님을 위해 준비되어 있던 아이 같아요. 막 이거 있지.
음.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아이템인데 오늘 저희 매장에 딱 한 점 있네요. 근데 그때는 또 내가 입고 간 옷에 되게 잘 어울렸어.
어, 어.
그리고 나서 두 번, 세 번째 쓸 때쯤인가부터 너 혹시 그분 아니? 옛날에 북한으로 잡혀갔다 돌아오신 배우 최은희 씨라고 있어. 그 양반이 쓰던 선글라스 같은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그라데이션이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칫 잘못 쓰면 늙어 보여. 그래서 어떤 날은 패션이 좀 맞아 떨어지는 날은 이걸 썼을 때 되게 잘 어울려. 이게 그리고 딱 머리로 올라가잖아? 더 화려해.
음.
그리고 단점이 더럽게 비싸다. 그때 백화점에서 한 칠십만 원 정도 준 것 같아요.
음.
두 번째 폭망템은 바로 TOMFORD.
어, TOMFORD.
이 탐포드가 굉장히 아이웨어로 유명하고 아마 그 다음에 화장품?
음. 또 유명해요?
나 TOMFORD 가방 들었다는 사람 <laughs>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만큼 유명한 선글라스 브랜드 중에 하나가 탐포드잖아요.
어, 저도요. 음. 음. 아, 티, 티. 맞아, 맞아.
그래, 요거 여기 딱 쓰면 여기 티, 요거 금색으로.
그래. 그래. 그거 엄청 유행했잖아.
아 그래. 어때? 되게 지적해 보이지?
음.
단정해 보이지?
어, 그러니까요.
깔끔하지?
음.
너무 오버사이즈도 아니고 어 그냥 적당한 느낌.
딱 그냥 정 사이즈 느낌? 음.
음, 지적인 느낌은 너무 좋은데 서양인의 얼굴형이어야 돼.
네네. 음, 아.
우리 신랑 같은 경우에는 이마가 툭 튀어나오고 뭐 코도 좀 높고 이러니까 round shape이 잘 어울리고 약간 이런 서양인 핏이 잘 어울려요.
네. 어. 아하.
저는 얼굴이 약간 납작하잖아요. 그런 사람이 쓰기엔 내가 생각했던 그 탐포드만의 그 어 멋있어, 지적이야, 시크해 이 느낌이 생각보다 없어.
음.
사실 남녀 공용으로 나오는 건데 이 폭이 너무 좁아. 오래 끼고 있으면 두통과 <laughs> 아시안의 배려가 전혀 없는 브랜드다. 어, 그런 배려는 없지만 아무튼 좋은 건 아는 사람만 아는 요 티, 어, 이 시그니처.
음.
그리고 탐포드 선글라스는 거의 유행이 없어요.
아, 그냥.
그래서 좀 무난하게 쓰실 분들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난 얼굴이 작고 서양인 핏 굉장히 잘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 그리고 지적여 보이고 <laughs> 싶은 분들도 추천드려요. 탐포드 선글라스는 한 오십만 원?
음.
천차만별이긴 한데 요 디자인은 한 오십만 원 정도. 세 번째 폭망템, nanette 뉴욕입니다.
음.
장점 중에 하나가 굉장히 저렴해요. 뭐 정가는 막 몇십, 삼십만 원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인터넷에서 막상 들어가면 막 구만 팔천 원, 뭐 십이만 원 막 이래요.
음.
어, 까만 렌즈 번쩍번쩍. 이게 딱 사고 싶었던 거야 나는. 그래서 아, 요거다.
음.
딱 샀어요. 여기가 안 들어가. <laughs> 내가 얼굴이 결코 큰 편이 아니잖아.
어. 어, 그러니까요.
여기가 안 들어가. 그리고 이게 살짝 라운딩이 져져 있어요. 저같이 밋밋한 얼굴형에는 이게 코에서 자꾸 안 걸려있고 흘러내려.
음. 음.
어느 순간에 알지? 땀나고 이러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음, 음, 내려가는 거.
<laughs> 그래서 이 안경은 제, 저는 어떻게 쓰냐면 머리띠로. 아, 머리띠로 쓰니까 이게 또 됐다 좋은 게 여기가 쪼이잖아.
음. 어, 고정이 잘 돼.
고정이 잘 돼 있어. 이렇게 머리에 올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 요거 추천.
음. 아니, 누나 다 폭망템이에요? 제대로 된 건 없어요?
물론 선글라스라는 게 이게 기호품이잖아요. 어떤 분들은 저게? 그럴 수 있지만 저한테는 너무나 잘 산템인 아이템을 보여드릴게요.
음, 음.
첫 번째 잘 산템, 바로바로 Christian Dior
음. 아, 요거는 봤어, 전에.
네모난 사각형.
어, 그러니까요.
너 본 적 있니? 지금 Christian Dior에서 이 네모난 쉐입을 좀 미는 것 같더라고. 이 사각형을.
어.
근데 딱 쓰는 순간 뭔가 내가 되게 시크한 여자 같아. 새까맣고 이게 넓어 여기가. 다리는 또 잘 조여줘. 이게 살짝 텐션이 있어서 제 코가 그리 높은 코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흘러내리지 않아요.
음. 음.
그리고 더 좋은 건 얘 역시 머리띠로 쓰면 포인트가 딱 되고 얘도 너무 좋아.
어.
어, 어떻게 보면 대중적인 스타일이 아니지만 저한테는 되게 엣지 있는 룩을 완성시켜주는, 그리고 이게 표면적이 제일 넓잖아요. 선글라스의 목적은 이 맨 얼굴의 이 추함과 추레함을 감춰주는 그런 용으로 좀 많이 쓰거든요.
음. 가격대는 어떻게 되실까요, 누나?
요거 저는 면세에서 샀는데 되게 비쌌어요. 칠십만 원 정도 했더라고요. 이번에도 잘 산 템이에요. 하지만 호불호 있을 수 있어요. VEDI VERO!
오, 아, 요거는 그 택시 기사님들이 운전할 때 쓰는 거 아닌가요?
시끄러워요. <laughs>
어, 지금은 되게 운전 잘할 것 같은데.
아, 그래? 네, 나, 나 요즘 베스트 드라이버잖아.
베스트 드라이버.
대치동 하도 다녀가지고. 유튜브로 보다 김남주 씨가 나왔는데 이렇게 노란색 딱 요 색깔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너무 예쁜 거야.
음. 음.
VEDI VERO의 장점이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네. 어.
근데 인식은 송혜교나 신민아 같은 여배우들을 모델로 기용했기 때문에 왠지 인식은 있어 보여.
음. 음.
근데 실제로 매장에 가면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뭐 이십만 원대 정도.
음.
뭐 비싼 건 삼십만 원대.
네. 음.
그러니까 다른 거에 비하면 엄청 가성비가 좋잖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VEDI VERO의 대부분의 테들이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VEDI VERO가 이런 컬러 제품들 있죠.
네네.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이게 왜 저한테는 좋냐면요. 일단 가볍고요. 좀 데일리로 쓰기 좋은. 뭐 앞에 잠깐 친구 만났는데 민낯이야. 그런 날은 그냥 이 선글라스 쓰고 립밤만 바르면 화장을 안 했는데 얼굴에 좀 혈색을 주더라고요.
음.
어때? 김남주 같지? 조용히 해.
그런가요?
말하지 마. <laughs> 말하지 마. 아무것도 말하지 마.
<laughs> 어, 햇빛은 잘 가려져요?
모르겠어. 어. 모르겠어. 어. 근데 노란색이라 세상이 노랗게 보일 줄 알았는데 인스타그램 할 때 실제 사진에 필터 하나 싹 끼우면 약간 톤이 좀 다운되잖아.
어, 뭐, 어, 뭐, 아, 필터, 아. 어, 네.
약간 그런 느낌이라 이렇게 까만색만큼 햇빛을 강력하게 가려주진 않지만 그래도 안 쓰는 것보다는 보호가 되고 어, VEDI VERO 가격도 좋고 가격 대비 성능도 우수하고 디자인 종류도 많고 너무 좋아.
아, 어. 아. 음. 음.
그럼 얘가 단점이 뭘까?
단점이 뭐가 있죠?
내가 생각하기엔 그래.
네.
우리가 뭔가 명품 선글라스를 살 때는 물론 햇빛을 가리고 맨 얼굴을 가리는 기능도 중요하지만 뭔가 그 명품의 느낌을 느끼고 싶어서거든.
음.
근데 VEDI VERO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 막 FENDI, Dior 이런 임팩트가 없어.
어어. 어. 아.
그래서 제 생각엔 조금 가격이 있어도 이런 명품의 대찬 아우라를 좋아하시면 그냥 아예 고가로 가셔라. 하지만 데일리로 정말 손이 많이 가는 브랜드는 VEDI VERO다. 내돈내산 명품 선글라스 이것저것 장단점을 좀 비교해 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제 생각은 그래요. 가격을 떠나서 브랜드를 떠나서 제 기준의 폭망템이라고 하면 두통이 오는 디자인, 여기를 쪼이는 디자인, 음, 그리고 무거운 것들.
음.
그래서 여기를 누른다던가 무거우면 흘러내려서 장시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것 때문에 제가 폭망템으로 선정을 했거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보기에 제가 잘 산 템이라고 한 것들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있어요.
음.
무난한 아이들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이게 왜 잘 산 템이냐면 편하고 가볍고 정말 활용도가 좋기 때문에 자주 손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꼭 선글라스는 매장에 가셔서 써보시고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저처럼 얼굴에 좀 중안부, 여기 눈과 입 사이가 여기가 중안부거든요.
네네.
여기가 좀 긴 타입은 최대한 오버사이즈를 좀 추천을 드려요.
음. 음.
가로보다는 세로로 긴 아이들이 얼굴을 훨씬 더 예쁘게 보이게 해주거든요. 그거 잊지 마세요. 오늘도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누나, 그 저 뒤에 걸려있는 건 뭐예요?
나 여행 갈 때 <laughs> 쓰려고 샀어. 이렇게 말려.
오.
이거 너무 좋지 않아? 여행 갈 때 내가 이 케이스를 다 가지고 갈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와, 여섯 개? 와, 많이도 들어가네.
이거 세 개짜리도 있어. 절반짜리도.
아.
어, 요즘에 좋은 거 되게 많더라고. 아무튼 요거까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만날게요. 안녕! 내돈내산 명품 선글라스 리뷰!